이 경기의 시작은 마치 대서사시의 서두처럼 긴장감을 불러일으켰다. 토트넘의 전략적 배열 4-2-3-1 포메이션은 첨단의 검처럼 날카롭고 손흥민을 최전방에 배치함으로써 그들의 공격 라인에 날을 세웠다. 베르너, 메디슨, 쿨루셉스키가 이를 뒷받침하는 조화는 마치 잘 조율된 오케스트라를 연상시켰고 사르와 비수마는 중원에서 리듬을 조절하는 지휘자 역할을 했다. 방어진의 결속력은 철벽을 연상케 하며 비카리오는 그들의 최후의 보루로서 골문을 지켰다. 반면 루턴의 대응은 4-3-3 포메이션으로 이는 공격적 의지의 표현이었다. 총, 모리스, 타운젠트의 3톱은 공격의 창끝을 이루었고 바클리, 음판주, 베리는 중원에서 힘의 균형을 맞췄다. 후방에서는 도우티, 맹기, 부르케, 카보레가 방어의 견고함을 담당했다. 카민스티의 골키퍼로서의 존재감은 안정적인 후방 지휘를 약속했다. 경기는 드라마틱한 전개로 이어졌다. 마치 춤을 추듯 루턴은 경기 시작과 함께 공격의 서곡을 울렸다. 전반 3분 타운젠트가 손흥민으로부터 공을 탈취하고 우측면을 통해 돌파하는 장면은 마치 번개처럼 경기장을 가로질렀다. 그의 패스는 바클리를 거쳐 총에게 도달했고 총의 왼발 슈팅은 첫 번째 골의 탄생을 알렸다. 이 순간 경기장은 숨죽인 채 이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했다. 토트넘의 공세는 마치 거센 파도가 해안을 두드리는 듯 했다. 전반전에 루턴의 골문을 끊임없이 위협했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의 발끝에서 나온 기회는 마치 운명의 장난처럼 두 골대를 연달아 스치고 말았다. 쿨루셉스키의 예리한 침투 패스 후 손흥민의 정교한 드리블과 슈팅은 축구장에서 볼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순간 중 하나로 기대되었으나 운은 그들 편이 아니었다. 베르너와 사르의 슈팅이 수비벽에 가로막힌 것도 마찬가지로 토트넘의 공격이 얼마나 절박한지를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하지만 후반전의 변화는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었다. 쿨루셉스키 대신 존슨을 투입한 결정은 전략적인 탁월함을 드러냈다. 존슨의 발에서 시작된 공은 포로와의 원투 패스 끝에 완성된 예리한 크로스로 그의 데뷔 무대를 빛냈다. 이 크로스가 결국 카보레의 발에 맞고 자책골로 이어진 것은 마치 우연과 필연이 교차하는 순간을 연상시키며 경기의 흐름을 토트넘에게로 돌렸다. 이 사건은 축구가 단순한 기술과 전략의 게임을 넘어 예측할 수 없는 순간들로 가득 찬 드라마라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토트넘의 끊임없는 압박과 전략적인 교체는 결국 그들에게 소중한 동점골을 가져다 주었고 경기는 더욱 흥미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다. 이 순간 모든 축구 팬들의 시선은 다음 골이 어디에서 어떻게 탄생할지에 집중되었다. 경기의 균형이 다시 맞춰진 상황, 1-1의 스코어는 이제 두 팀 모두에게 새로운 기회와 도전을 제시한다. 이 순간 각 팀의 전략과 선수들의 개인 기량이 어떻게 경기의 판도를 바꿀지가 관건이 될 것이다. 토트넘은 이미 변화의 바람을 일으킨 존슨의 투입과 같은 전략적 조치로 분위기를 전환시킨 바 있다. 이제 그들은 더욱 공격적인 자세로 나아가며 승리를 향한 의지를 불태울 것이다. 손흥민과 베르너 그리고 존슨의 발끝에서 다음 골이 기대되며 중원과 수비진의 안정적인 지원도 필수적이다. 이제 관건은 어느 팀이 상대의 방어를 뚫고 결정적인 한 방을 날릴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
경기의 이러한 단계에서는 종종 창의력과 개인의 영감, 그리고 무엇보다도 팀워크가 승리를 결정짓는다. 또한 교체 선수의 활용과 순간의 선택이 미치는 영향력도 간과할 수 없다. 감독들의 전술적 치수와 선수들의 실현 가능한 마법 같은 순간들이 이제 경기에 남은 시간을 정의할 것이다. 후반전의 전개는 진정한 축구 드라마의 극치를 보여주었다. 존슨의 투입과 더불어 발생한 행운의 자책골은 토트넘에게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었다. 이어진 파상공세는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고, 손흥민과 존슨을 중심으로 한 공격진의 활약은 루턴의 방어진을 끊임없이 시험했다. 손흥민의 페널티 박스 내 슈팅과 존슨의 근접 슈팅은 루턴의 수비를 깊은 고민에 빠뜨렸다. 결국 후반 41분에 토트넘의 끈질긴 공격은 손흥민과 베르너 그리고 존슨의 완벽한 조화를 통해 역전골로 이어졌다. 손흥민의 빛나는 역습과 절묘한 패스, 베르너의 측면 돌파와 크로스, 그리고 존슨의 노련한 플레이가 결합된 이 순간은 마치 축구장에서 펼쳐지는 아름다운 교향곡과 같았다. 손흥민의 결정적인 슈팅은 수비수의 다리 사이를 통과해 골망을 흔들었고, 이는 토트넘에게 귀중한 역전골을 안겼다. 역전에 성공한 뒤 토트넘은 전략적인 교체로 손흥민을 빼고 호이비에르를 투입함으로써 수비를 강화하고 경기를 굳히려는 명확한 의도를 보였다. 이 결정은 팀이 남은 시간 동안 루턴의 반격을 효과적으로 저지하고 짜릿한 2-1 역전승을 거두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이 경기는 토트넘과 손흥민 그리고 그의 동료들의 끈기와 전략적인 집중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증명했다. 마지막 휘슬이 울릴 때 경기장은 승리의 기쁨으로 가득 찼고 토트넘은 이 승리를 통해 더 높은 목표를 향한 자신감을 얻었다. 이 승리는 단순한 세점을 넘어서 팀워크와 인내, 전략적인 사고가 가져다 줄 수 있는 위대한 성과를 상징한다.